방금 소개받은 김관영입니다. 지난 강의 때는 제가 제 소개를 나주 사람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일수거자라고 해봤습니다. 한일자, 물수자, 갈거자, 사람 자자, 한물간놈, 직역을 하면 그렇습니다. 저 이야기를 제가 모셨던 시장님이 이임해 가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나는 일수거자다. 근데 이걸 다시 번역을 하면 거자가 보낼 거자도 됩니다. 여러분이 나는 지금 한물을 간 사람으로서 가지만 여러분은 한 세대를 보내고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그런 훌륭한 후배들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기억나서 강의를 준비하면서 여러분과 웃자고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작년 연말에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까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는 아니지만 지역을 위해서 나름 살아왔고 그 틈틈이 공부를 했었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까지 60세까지의 인생을 뒤로 하고 이제는 새로운 인생 내지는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데 하나의 씨앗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그런 뜻에서 제가 일수거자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려봤습니다. 우리가 공감하는 폭과 깊이가 얼마나 넓고 깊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되고 나쁜 세상이 되고 이렇게 갈라집니다. 부처님이 불쌍한 중생들에게 삶에 공감을 했기 때문에 부처님 되신 거고, 우리 마을의 일에 공감을 하고 공감이 확장이 되면 그분은 마을 이장을 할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김대중 선생이 1970년대에 이미 느슨한 남북 연방제를 주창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도 유효한 것은 김대중 선생이 그때부터 분단된 우리 민족의 현실에 깊이 공감을 했고 고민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지역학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고 출신, 그때 거기로 가서 우리가 나올 때는 전혀 새로운 걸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는 입고 창신, 전혀 새로운 것들을 창조한다. 그래서 입고, 저희들이 학자들은 입고 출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입고 창신은 제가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감과 그리고 공감이 얼마나, 지역학이 공감이 얼마나 기초를 두고 있는가, 이걸 예를 들어서 사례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우리 개개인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감정 속에서, 우리 가슴 속에서, 마음 속에서, 머릿 속에서 많은 감정들이 부딪히고 투쟁하고 타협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감성이 되죠. 근데 이 감성들이 여러분과 나와 우리 철인 스님과 저와 이 감성들이 부딪히고 마주치면 그게 상호작용을 하면서 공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감, 서로 다른 공감들이 마주치는 네트워킹, 관계음망이 공감장입니다. 이 공감장이라는 단어는 전남대 교수들이 약 10년간 인문학 연구를 하면서 만들어낸 새로운 개념입니다. 아까 범 내려온다를 보면서 우리는 서로 같은 공감장을 이루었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 만약에 이 우리 속에서 두세 분이 뭐야 이거 했다면 서로 다른 공감입니다. 그래서 그 공감장과 우리의 공감장이 서로 부딪히고 투쟁하고 싸우고 타협하고, 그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 우리 세계사에 돌아가는 것, 우리나라가 돌아가는 것, 우리 시대가 돌아가는 것, 이게 결국은 공감장끼리의 마주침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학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학문의 포털 사이트라고 했는데 결국은 학이치용입니다. 학문을 우리가 아무리 해봤자 우리 삶에 보탬이 안 되면 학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필요 없는 학문이죠. 근데 지역학은 학이치용의 정책학입니다. 그래서 실용학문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지역학의 원천이 뭐냐? 우리 주변의 소소한 것들입니다. 좀 이따 사례를 들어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문이 우리 인간의 삶과 상관이 없다면 아무 필요 없는 학문이겠죠. 근데 지역학은 뭐냐? 연구 대상은 우리 모두의 삶입니다. 우리의 일상세계입니다. 터미널 앞에 구두닦이의 인생부터 시작해서 제일 높은 시장의 인생까지, 도지사의 인생까지 계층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세계를 연구하는 것이 지역학입니다. 우리가 보통 세인이라고 그러죠. 보통 세인, 보통 사람. 세인들은 우리 역사에 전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저 먹고 살기에 바쁘고, 그저 내 가족들 먹여 살리기에 바쁘고, 하지만 뭔가 모티브가 딱 생기면 그 세인들은 세상을 뒤집습니다. 물이 배를 뒤집는다고 그러죠. 그래서 정치인들은 우리 세인들의 여론에 신경을 쓰는 겁니다. 이 세인들의 삶, 일상세계를 연구하는 게 우리 나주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역학은 우리 같이 연구자만 하는 것이냐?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지역학 연구자가 될 수 있고, 우리가 넘치는 호기심과 열정만 있다면 우리 모두가 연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례를 들어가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주변의 소소한 것들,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는 신작로를 내고 큰 대화를 시켜라. 명분은 그렇죠. 근데 우리 민족 혼을 말살시키기 위해서 성을 떼부숩니다. 전주에 풍남문 가보시면 아시죠? 저 진남 풍남구 아닙니까? 그쪽 다 신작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서성벽은 돈이 없는 사흥이나 막 밑에서 올라오면서 돈이 없고 집을 못 사니까 허물어져가는 성벽 옆에다가 위에다가 이고 치고 집들을 짓습니다. 아주 돈이 없는 기층 민중들이죠. 이분들이 살다 보니까 이 성벽이 안 없어진 겁니다. 이 성돌들이. 본의 아니게 이분들이 한 120년간 여기서 산 기층 민중들이 이 성을 지켜낸 겁니다. 근데 이제 나라가 좀 잘 살게 되니까 이걸 복원을 하겠노라고 이제 쫓아냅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없어졌지만 하나 남은 집입니다. 이 성돌들을 그대로 해서 이제 성벽을 인위적으로 복원하지 않고 그대로 놔뒀거든요. 여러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여기가 한때 우리 젊은이들 용어로 핫플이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오면 이 집 앞에서 다 사진 찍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분들 연령대를 봐보십시오. 젊은이도 있고 나이 드신 분도 있는데 왜 그랬냐고 하면 그건 공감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스토리텔링을 해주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동학혁명 때 전국을 동학도들이 접수했지만 나주만 못했습니다. 왜냐? 이 서성벽을 못 넘었습니다. 전부 죽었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어찌됐든 이 집 아무 보잘것도 없는 집, 정말 가난한 집, 이 집에서 왜 이분들이 이렇게 사진을 찍었을까요? 그때 거기에 공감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우리가 있는 사람들이 그때 거기에 상황에 공감을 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게 보이시죠? 이게 뭡니까? <laughs> 아무 쓸데없는 허접한 항아리입니다. 어머니 집 2층이거든요. 이게 마당에 있었어요. 여기 뒤에. 이걸 때려 부술라, 그냥 부숴볼란다고 귀찮으니까. 그래서 그래 보시오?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제 집안 매제가 있어요. 수중고고학 전공이고 수중 유물을 캐다 보니까 도자기를 잘 알겠죠. 가만히 보더니 우리 어머니한테 당숙모 이거 어디서 났어? 증조할머니가 물려준 거예요. 우리 증조할머니가 100세에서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딱 보더니 이건 구한말 때 항아리입니다. 이걸 이렇게 못 타서 팔면 1,000만 원은 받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두드러 깨질 운명에 있던 항아리가, 우리 어머니 연세가 84거든요. 그때 80이나 차였을 거예요. 그 힘없는 할머니가 어쩌고 끄집어 올렸는가 2층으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누가 가져갈 것 같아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항아리, 없어질 운명에 처했던 항아리가 학자의 한마디에 의해서 갑자기 1,000만 원 이상의 재산 가치가 입혀지면서 보물 대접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소소하지만 중요하다는 사례입니다. 1987년 6월 29일 날 6.29 선언이 났죠. 87년 6월 28일 날 전남도청 광주 광산동에 영흥여관이라고, 여관에서 저희들이 그때는 26개 시군이었습니다. 전남도가 합동짐을 합니다. 근데 갑자기 전남도청 지방과장이 그 미관 말직들이 이러고 있는데 옵니다. 지금 즉시 여러분들은 귀청을 하라. 그래서 시청에 있는 중요 문서들을 다 꼬실라라. 소각을 시켜라. 내일 뭔가 큰일이 벌어진다. 모든 기관들이 거의 없앴을 거예요. 문서 소각했을 거예요. 저는 그걸 없애지 않고 집으로 싸 짊어지고 왔습니다. 이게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에 경찰국을 신설했죠. 저는 아주 우려를 많이 합니다만은 그때 시청에서조차도 이렇게 문제인물 관리 카드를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감시하고 사찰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거 없었으면 우리 역사에 이거 남아 있을까요? 저는 없애지 않고 거의 집으로 모셔왔는데 이만큼 캐비넷 2개 정도를 했는데 돈이 없어서 이사를 한 열대 번 다니다 보니까 싹 없어지고 몇 개 남았습니다. 지금 제가 언젠가는 제가 공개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런 소소한 거지만 없애지 않으면 나중에 역사 정리에 정말 중요한 가치를 지는 겁니다. 여기가 나주시 동강면입니다. 동강면인데 왜 이걸 했냐. 여기 보시면 마을 방문 기념 식수 1999년 국무총리 김종필 씨였죠. 1969년도에 대한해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나이 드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엄청난 가뭄이 있었습니다. 그때 김종필이 의장인가 하여튼 공화당 대표가 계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동강을 위문을 옵니다. 거기서 격려금을 주고 갑니다. 근데 이 동강분들이 이 격려금 갖고 회관을 지으라고 했거든요. 이 회관을 어떻게 지었냐. 이 돌이 말입니다. 김종필과 박정희의 최대 정적인 김대중 선생의 고향이 하의도죠. 하의도 돌을 싣고 옵니다. 그때 69년도에. 근데 그때는 영산강 하구언이 막아지기 전이니까 배가 올라올 수 있었고 간척지가 안 생겼기 때문에 그때 동강은 거의 바닷가에 지금 경지정리된 쪽은 거의 바닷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배를 타고 배로 이 돌을 싣고 와서 이 회관을 지었습니다. 근데 세월이 한 50년 흘러버렸죠. 이거 부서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한 30년 흘러서 김종필이 국무총리가 돼가지고 이 동네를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과거의 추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 건물을 부수고 새로 다행스럽게 짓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농협에서 여기다가 뭘 한다고 그래서 제가 찾아갔어요. 그래서 사정을 했습니다. 여기 이 건물 절대 부수면 안 되고 이 건물이 가지고 있는 역사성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해서 절대 내부 구조도 훼손시키지 마라. 근데 모르겠습니다. 그대로 제가 못 가봤으니까. 어쨌든 이런 건물 하나에도 그때 당시에 역사가 서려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아시죠? 혼서지? 아까 서성문 허물어져 집 보셨죠? 그 집 주인이 이게 손자가 제 친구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광주에서 이제 아버지 따라서 나주로 전학을 와서 제일 만난 친구인데 엄청 가난했어요. 어느 정도냐면 그 친구 집에 가서 옛날에 그 화변기잖아요. 이렇게 그때 제가 덩치가 적었는데 똥 싸려고 앉으려고 하면 이게 끼어버려요, 앞뒤가. 그 정도로 열악했죠. 근데 이 친구한테 야, 너희 집 뭐 사진이나 뭐 벌고 참고할 거 있으면 갖고 와봐라 그랬더니 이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자, 그 가난했던 사람이 아버지가 장가를 갑니다. 누가 장가를 보냈대 그랬더니 저 큰아버지가 보냈다고. 그래서 제가 봤더니 보십시오. 서생원 하집사에서 시유중동, 추운 겨울인데 전주 후인 이희민이라는 사람이 제 큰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존체 백폭 복지 제4 저의 네 번째 동생 희곤이 연기 장성 미유 원려 뭐 해서 어찌됐든 내 넷째 동생 희곤이가 다 커서 컸는데 장성을 했는데 짝이 없다. 그런데 존자 허의 귀약해서 높으신 딸을 줘서 납폐, 가진 것은 있으나 납폐 의식을 하고자 한다. 이렇게 해서 함 속에다 넣는 거예요. 이거 상당히, 이건 이제 서식 딱 정해져 있어요. 이름만 바꿔 끼면 넣으면 되는데, 추측컨대 그때 당시에 아무리 없는 사람도 성 안에 산 사람은 원래 나주 사람들이, 나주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밥을 굶어도 새끼 과자는 롯데 해태 아니면 안 먹인다는 그런 믿지 못할 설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격식을 찾았다는 이야기죠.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소소한 것의 중요성을 말씀드렸고 공감을 말씀드렸고 호기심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나주가 아무리 천년 목사국을 부르짖고 마한의 2000년 마한의 수도를 부르짖어봤자 남 먹고 사는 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요, 이걸 쭉 설명을 해 줬어요. 야, 너그 큰아버지가 이렇게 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이렇고, 근데 내가 볼 때 너그 큰아버지가 뭔 돈이 있었겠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생 장가 간다 하니까 한 보낼 때 아마도 그 동네 사서나 이런 분이 계실 거예요. 쌀 한 대라도 드리고 이걸 썼을 거다. 너가 아버지 체면을 살리려고. 그때부터 눈빛이 바짝바짝 빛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왜냐? 내일이 됐거든요. 이게 아무것도 아니고 뭐 궁구로 된 것을 내가 주사고랑에 주워왔는데 알고 보니 자기 아버지, 큰아버지의 인생에 서사가 들어있는 겁니다. 이 뒤로 이 친구는 저희 집 가보로 딱 남깁니다. 그리고 저희 새끼들한테 계속 물려주겠죠. 이게 바로 소소한 것들이 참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제 매제의 장모, 저한테 당숙모가 됩니다. 남편 금당산 밑에 태어났다 해서 성함을 정금당이라고 지었답니다. 근데 이분이 딸만 둘이에요. 근데 이분 집에 가서 제가 소주를 한잔 하다가 뭔 이야기 끝에 우리 지향이가 무엇을 한단가, 내가 그래서 무엇은 어떻게 해라, 남 보증 서지 마 하는 가운 비슷하게 수첩에 이렇게 써놨어요. 그걸 내가 몇 장을 찍어놨는데 보면 너 하나도 할지 모르는 게 찜은 어떻게 하고 찜도 갈비찜 뭐 이렇게 해서 노트가 보십시오. 페이지가 이렇게 나와 있죠. 57페이지 이렇게 해서 한 130페이지 400. 그 중에서 제가 놀란 게 우리가 수박 화채 먹으면 수박 넣고 설탕 넣고 얼음 넣고 하잖아요. 여기 보면 수박 화채인데 한천, 설탕 한 컵, 유류 한 컵 해서 젤리는 어떻게 하고 엄청 복잡해요. 수박을 뜬 것을 떠놓고 젤리는 마름모형으로 한다. 근데 젤리를 만들 때는 물과 설탕을 5대 3으로 끓이면 설탕 시럽이 된다. 이렇게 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이것들을 싹 남겨놨어요. 근데 요새 것들이 뭐 얼마나 좋을 거 행복했습니까? 많은 엄마의 그런 정성과 자기 당대의 레시피를 남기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죠. 이것은. 호기심은 지그 딸이 가져야 되는데 지그 딸은 아따 우리 엄마 훌륭하네 이 정도로 끝나고 이 어머니의 열정이죠. 이게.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 후대에 가면 역사 연구에 좋은 자료가 되겠죠. 이건 역시 아까 말한 서선병 마을에 살던 아주 없는 집 아들인데요. 이 친구한테 갖고 와보라 했어요. 이건 제 아버지 겁니다. 제 아버지가 도청에서 이제 임업직으로 근무하셨는데 이게 남평 국도 1호선이에요. 이때 당시에 버스 한 대 지나가는 장면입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고, 이 버스 보셨습니까? 제가 볼 때 이제 제 아버지가 잘 나갔다 해요. 여기는 남평 지석강이에요. 지석강 유람할 때고, 이 버스는 제가 볼 때 관광버스 개념인 것 같아요. 제가 어려서 광주에서 버스를 타면 앞에 지금 경운기를 돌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시동 그건 봤어요. 제가 어려서. 그대로 돌려서 시동 걸어서 버스가 광천동까지 가고 그랬는데 저 버스는 저도 처음 봤거든요. 제가 볼 때 아마도 관광버스 개념이 아닐까라고 추측해 보면서 제가 어른들 한번 뵈면 물어봐야 되는데 지금 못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귀한 사진도 보채지 않으면 누가 안 내놓거든요. 계속 귀찮게 하니까 건졌습니다. 2006년도에 이제 왕곡 면장을 발령이 나와서 갔는데요. 담벼락에가 다 지워졌는데 뭔가 글씨가 새겨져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제 그때도 지금도 걷기를 좋아하지만 제가 읍면장을 할 때 자전거를 타고 다니든지 그때만 해도 읍면장한테 기사가 딸려 있을 때입니다. 제가 걸어서 이렇게 쭉 가다 보니까 담벼락에 뭐가 써져 있는 거예요. 제 기억에 72년도에 새마을운동이 시작될 당시에 마을 이장님이 썼든지 누가 썼든지 마을 규약, 낮술 먹지 않기, 유흥행위 안 하기, 뭐 낭비하지 않고 내일보다는 새마을운동을 먼저, 이런 식으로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진은 그때 제가 이제 이거 사진을 찍어 놓고 결국은 제가 우려했던 대로 그 마을 혁신 산단 안으로 들어가 봤거든요. 이런 사진 아마도 제가 볼 때 국내에 가지고 있는 사람 저밖에 없을 겁니다. 개 안 하고 뭐 통장 갖기, 어른을 공경하고 이웃을 돌보고 고운 말을 쓰고 탈세 밀주 안 하고 내일보다는 새마을 가꾸기 앞장서고 마을 안길 넓히고 뭐 이렇게 돼요. 1971년입니다. 그럼 50년 전이죠. 51년 전 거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공감 그리고 호기심, 열정을 벗어나서 이제 지역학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가 또 지역사를 정립하는 학문입니다. 우리가 국사를 봐보면 결국은 청와대 역사만 국사고 우리 지역의 역사는 없거든요. 제가 지난 강의 때 그 엄두선 목사님의 그 난중일기를 통한 그 남평 지역의 6.25 때 상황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지역학은 지역의 이야기고 나주에서 보편성을 찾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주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 호남에서 한국을 보자. 청와대 역사만 역사가 아니다. 우리 나주 역사를, 광주의 역사를, 군산의 역사를 싹 모으면 국사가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건 역시 또 의령남씨 월당곡 문중이라고 지금 혁신도시 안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남씨들 집성촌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팔충비라고 팔충사가 있고 비가 있습니다. 이 문중에서 의령남씨 문중에서 병자호란까지 해서 팔충신이 나왔다고 해서 엄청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저희 외갓집이기도 합니다. 제가 여기 마을에서 컸고 팔충비에서 사진도 찍었고. 그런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건 복사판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복제해 갔듯이 장평면 용광리에가 원래 의령남씨 집성촌이 있었습니다. 근데 팔충신 중에서 한 분만 생환해 왔는데 지금 호남 저리록을 보면 나옵니다. 삼남, 남기문의 동생 남기로의 손자의 한성이란 분이 치매에 걸려가지고 자기 자식의 등에 옆에서 당촌으로 입향을 합니다. 근데 1600년도 후반에 왔는데 나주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바로 넘어가면 바로 엎어지면 코다들 때가 풍산 다도면 도래, 풍산 홍씨들 집성촌, 또 왼쪽으로 엎어지면 진주 강씨들 집성촌, 지석강 따라 조금 나오면 파평 윤씨들 집성촌. 행세를 못했겠죠. 엄청 좀 무시당하고 살았겠죠. 근데 다행히 의령남씨가 이제 가세가 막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장흥의 집성촌은 서서히 기울고, 그러니까 여기서 그쪽으로 갔겠죠. 가서 승낙을 얻고 거기에 있는 팔충사를 그대로 모방해서 여기다 짓고 팔충비를 그대로 모방해서 세웁니다. 지난 제가 강의 때 인생은 비행지라고 말씀드렸죠. 뻥과 구라를 쳐도 한 100년 가버리면 그게 진실이 돼버려요. 그게 역사가 돼버립니다. 여기 후손들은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 우리 당촌에서 팔충신이 의병을 일으켜서 갔고 돌아가셨다. 근데 제가 공부해 바에 의하면 용광리에서 갔어요. 그래서 막 다 돌아가시고 그렇게 해서 가세가 기울다 보니까 장흥보다는 훨씬 더 큰 도시인 나주로 싹 복사를 해온 거죠. 그러면서 이분들은 이제 결국은 어깨에다 힘을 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때 권력의 상징이던 남평 향교에 출입을 시작하고, 그러면서 1996년으로 제가 기억합니다만은 드디어 시장이 팔충사에 와서 초헌관을 합니다. 그러면서 의령 남씨는 이제 완전히 그 욕망을 완성을 하게 되죠. 이게 왼쪽 것이 원판이고 오른쪽 것이 지금 혁신도시 안에 있는 복사판입니다. 이것도 지금 나주의 향청을 복원한다는데 그때 제가 이 사진 없어지려고 한 놈 찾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때 제가 공개를 안 했으면 상당히 돈 받고 팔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걸 없어지려는 걸 제가 찾아냈거든요. 지금 우리 당대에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 말 자체도 구술로 녹음을 해놓으면 세월이 한 50년만, 100년만 흘러도 이게 중요한 역사 자료가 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분 28년생이에요. 친구 어머니인데 지금도 정정합니다. 이분이 어렸을 때니까 1938년, 40년 정도 되죠. 일제강점기. 고기장씨가 고기 삶아갖고 이고 또 폴로 댕겼어. 그때는. 마님 마님 하고 들어와 고기장씨가. 결혼식 한 날 옛날에는 시방만이로 차가 없었어. 인력개. 그때 당시에 인력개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거 지금 젊은 친구들한테 이걸 그대로 녹음기를 틀어주잖아요. 못 알아먹습니다. 이걸 글로 풀어놓으니까 조금씩 이제 알죠. 나 한나, 신랑 한나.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은 여기서도 이제 6.25 전쟁 때 상황이 나옵니다만은 독색이랑 그 지금 젊은 친구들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문학회, 벌거지마이로 깨져갖고 그놈. 이게 뭔 이야기냐면 젊은이들 못 알아먹어요. 뭔 이야기냐면 독색이라고 풀 있어요. 소도 먹이고 막 토끼도 먹이고 하는 풀인데 돈이 없으니까 이 풀에다가 쌀을 우리가 옛날에 학독에다 쌀 찌다 보면 이제 그 깨진 쌀들 그걸 갖다가 조금씩 넣어서 먹더라고 말입니다. 저는 지금 젊은이들 전혀 이해를 못하죠. 근데 이것도 얼마 안 흐르면 이때 당시에 우리 사투리라든가 말 어순 비디오를 다 찍어놨거든요. 말 어순, 이때 당시를 살았던 분들의 이야기들, 시대상들 이런 것들 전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됩니다. 나주 사람도 아무도 모릅니다. 전두환 정권이 출범하면서 제일 먼저 푼 게 통금을 풀었죠. 쌀막걸리를 풀었죠. 양담배를 풉니다. 전국에 양담배를 푸니까 농민회를 주축으로 해서 양담배 불매운동을 합니다. 근데 1986년도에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양담배 판매 허가를 반납했습니다. 나주서. 근데 이 집 딸도 그건 모릅니다. 그 사실. 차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뭘 어떻게 잡수고 상은 어떻게 했고, 지금 쿠바에 체 게바라라는 혁명가가 있다면 조선에는 김산이라는